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나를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정말 필요한 너무나 간절한 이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그러한 우리의 기대는 사실 되게 아주 많은 경우 우리의 기대가 아닌 다른 모양으로 응답될 때가 많이 있고, 또 그 응답은 유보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신앙을 계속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찬양 가사의 고백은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것들 때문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내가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기 때문이죠. 이 감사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꺼지지 않고 더욱더 활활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은 그 기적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또는 기적을 보신 분이 계십니까? 보셨거나 경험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오른쪽 눈을 깜빡거려 주시겠어요? 네. 기적은 쉽게 일어나진 않아요. 근데 우리 주변에 분명히 일어나긴 일어납니다. 물론 예배 시간에 기적이라고 하면 어떤 병고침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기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영상 한 편을 같이 볼 텐데요. 뉴스 기사예요. 예, 여기서 기적이 등장합니다. 얼마나 공감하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영상 한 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레스터시티가 창단 132년 만에 리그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확률이 5천분의 1에 불과했던 축구판 미생들이 일군 유쾌한 반란입니다. 조은지 기자입니다.
토트넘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는 순간 텔레비전 앞에 모여있던 청년들이 펄쩍 뛰며 환호합니다. 골잡이 바디의 집에 모인 레스터시티 선수들. 창단 132년 만에 처음 프리미어리그 정상에 오른 레스터 선수들은 서로를 껴안고 소리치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축구로 웃음보다 눈물이 많았던 도시 레스터도 첫 우승에 들썩였습니다. 개막전 도박사들이 점친 레스터시티의 우승 확률은 0.02%. 지난 시즌 겨우 강등을 면했던 레스터는 잃을 게 없어서 두려운 것도 없었습니다. 공장에서 주급 5만 원을 받던 짐꾼 바디는 8부 리그부터 갈고 닦은 실력을 겁없이 펼쳤고 프리미어리그 최다인 11경기 연속골을 쏘았습니다. 빈민가에서 태어난 미드필더 마레즈는 길거리에서 갈고 닦은 드리블을 푸른 잔디에서 선보이며 공격 포인트 29개를 만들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라니에리 감독은 흙수저에게 끈끈한 수비와 과감한 역습을 가르쳤고 결국 유쾌한 사고를 쳤습니다. 기적의 우승을 일군 축구판 미생들은 중계권과 챔피언스리그 배당금, 입장권 수익 등으로 2,500억 원의 돈방석에 앉을 전망입니다. 해피엔딩으로 끝난 동화 같은 레스터시티의 우승, 축구팬들에게 감동을 선물하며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YTN 조은지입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네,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보신 영상은요, 2016년, 5년 전이네요. 영국 프리미어 리그라고 하는 축구 리그에서 우승한 레스터 시티의 기적에 관한 기사입니다. 뭐 이렇게 축구니까 말하자면 그깟 공놀이, <laughs> 그 공놀이로 만들어낸 기적이 뭐 그리 대단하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기적이냐면 축구 경기는 잘 안 보시더라도 이제 이 선수는 아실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 아시죠? 네, 손흥민 선수가 있는데요. 이 손흥민 선수가 2016년 당시 1년에 받는 연봉이요, 이때 우승한 레스터 시티의 주전 11명의 연봉과 같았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보잘것없는 팀이었었죠. 이왕 축구 얘기를 하니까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2002년 월드컵에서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이 만들어낸 기적을 많이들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포르투갈이라는 나라를 이기고 16강에 처음으로 올라가게 되죠. 당시 이 대한민국 선수 이제 23명 엔트리에 등록되어 있는 23명 전원의 연봉이 당시 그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맞붙었던 포르투갈의 선수 한 명의 연봉보다 작았다고 해요. 진짜 엄청난 기적인 거죠. 그러니까 객관적인 비교조차 되지 않는 실력 차이가 나는 한국과 포르투갈의 축구 경기에서 대한민국은 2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모든 신문에서 그때 당시에 대서특필하면서 이야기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기적. 기적이라는 것은 결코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상식적으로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기적이라고 합니다. 레스터시티라는 클럽이 우승한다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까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우승 확률이 0.02%였었습니다. 2002년 대한민국이 4강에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고 목격하고 경험할 때 우리는 짜릿함을 경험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그 누군가의 성공담과 기적을 보고 듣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특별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기적을 또 보기를 기대하고 그 기적이 나한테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내 주변에서 이런 짜릿한 기적을 또 보기를 소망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런 기적이 쉽게 일어나느냐? 2016년 영국 축구 리그를 우승하며 기적을 일으킨 주인공인 레스터 시티요. 이 클럽은 이후에 계속해서 기적을 만들어 갔을까요? 레스터 시티는 2017년, 다음 해죠. 2017년 리그에서 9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바로 전년도에 팀을 우승시키면서 올해의 감독상을 수상했던 그 라니에리라는 감독은요, 그의 리더십이 의심을 받으면서 리그 중에 경질당하게 됩니다. 슬픈 일이죠. 대한민국 축구는 어떨까요? 2002년 월드컵 4강에 올랐던 대한민국 축구는 지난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예선 탈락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소망과는 다르게 기적은 쉽게 반복되지 않습니다. 기적을 기대하는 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누구에게나 공통적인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 나이가 많든 적든 나와 내 주변에 기적을 소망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자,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도 이런 기적을 소망하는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일단 장소의 배경이 되는 곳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곳이에요. 베데스다. 호수보다는 작고요. 물이 이제 고여있는 못가, 연못가예요. 여기에 때때로 기적이 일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용인즉 언제인지 기약은 없지만 아주 가끔 천사가 이 베데스다 못가에 내려와서 이 물에 어떤 파장을 만들어낸대요. 그리고 이 천사가 만들어내는 물의 파장을 가장 처음 본 사람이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가면 그 사람이 가진 병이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적인 거죠. 되게 신기한 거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적이란 쉽게 반복되지 않습니다. 약속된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랜덤이에요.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흔드는 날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날을 특별히 기다리거나 기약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날에만 사람들이 몰리는 것이 아니라 이 베데스다 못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요. 그 기적을 체험하고 싶어서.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덥든 춥든 몸에 병을 가진 사람들이 이 베데스다 못가에 이 천사가 일으키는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 이 주변에 자리를 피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공평하다고 생각될 수 있어요. 누구든지 가장 먼저 들어가기만 하면 나을 수 있는 거잖아요. 뭐 돈을 많이 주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권력이 많이 있는 사람이 먼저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봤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기적을 얻는 것이니까 공평한 거예요. 근데 여기 공평함을 누리지 못하는 한 사람이 소개됩니다. 이름이 소개되지는 않은데요. 성경은 이 사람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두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람은 38년 동안 병을 앓고 있다라는 겁니다. 38년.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보가 그가 누워 있다라는 거예요. 게을러서 누워 있는 게 아니라 마음대로 혼자서 설 수 없는 자라는 거죠. 우리가 상황을 조금 살펴야 돼요. 일단 이 베데스다 못가 주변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적을 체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몰려 있습니다. 주변에 이 소문을 들은 모든 유대인들과 모든 사람들이 병을 안고 가족들과 함께 와서 자리를 피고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나 스스로 또는 병든 내 가족을 그 기적을 체험하는 못가에 넣어주기 위해서 많이 몰려 있다라는 겁니다. 바글바글한 그 상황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이 38년 된 병자도 못가 주변에 자리를 피고 누워 있어요. 왜요? 고침받고 싶어서요. 기적을 입고 싶기 때문에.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도 그 소문을 듣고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자신을 못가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하소연하고 있는 건데요. 몇 번 이거 시도했는데도 안 됐더라는 거예요. 가장 먼저 그 못에 들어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 사람을, 이 누워있는 38년 된 이 병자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기적을 일으키는 연못이 앞에 있고 천사가 내려와서 지금 물을 흔들고 있는데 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확실한 이 상황 앞에서 나 대신 이 병자를 넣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기적을 입는 건데 어떻게 양보하는 게 쉽겠어요?
그렇게 양보받지 못해 기적을 누리지 못한 세월이 몇십 년이 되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공평한 기회를 부여받은 건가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평하게 기적을 누릴 기회를 이 병자는 부여받지 못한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병자의 입장이 아니라 예수님의 입장에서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7개의 문이 있거든요. 그 7개의 문 중에 양문이라고 하는 곳에 이 베데스다 못가가 있다라고 기록해요. 예수님은 지금 이곳을 찾아가시는데요. 실제로 위치상으로 이 베데스다는요, 성전을 올라가는 길목이나 그 길가 가운데 있는 연못이 아니에요. 성전 주변에는 있는데 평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으니 당시 사람들한테 명소와 같은 곳이었죠. 기적이 일어나는 연못이니까 명소와 같은 곳인데 성전과는 떨어져 있는 곳에 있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소인 성전과는 떨어져 있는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항상 정해져 있겠죠. 누구요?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이요. 몸이 아픈 사람들, 병자들, 그들의 가족들. 네, 유대인의 명절을 지키기 위해 성전을 올라가는 사람은 거기에 가지 않아요. 성전으로 올라가죠. 이 베데스다 못가, 양문에 있는 베데스다 못가를 찾는 사람들은 병을 고침받고자 하는, 기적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올라가시려다가 바로 이 베데스다를 일부러 찾아오십니다. 몸이 아프셨을까요? 기적이 필요하셨을까요? 왜 가셨을까요? 아마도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느냐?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삭개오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삭개오는 당시 유대인들의 원수이었기 때문에 스스로 길거리를 활보하면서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의 동네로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무 위로 올라가서 몰래 예수님을 쳐다봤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 죄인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여리고라는 동네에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그 뽕나무 아래로 스스로 찾아가십니다. 단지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기셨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베데스다 못가를 찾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가는 길에 그냥 우연히 본 것이 아닙니다. 한 가지 이유를 위해 베데스다 못가를 찾아오십니다. 바로 38년 된 그 병자를 만나기 위해서이죠.
가다가 우연히 발에 치여서 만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병자를 만나서 누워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셔서 말씀을 건네십니다. 자, 그리고 이 병자는 이 예수님의 기적으로 병이 나아서 스스로 일어나 걸어갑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진짜 놀라운 일인 거예요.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 이게 왜 놀라운 일인지. 먼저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이 일어났으니까 그 자체로 놀라운 거죠. 근데 지금 여기가 어디죠? 예수님이 이 병자를 고친 곳이 어디죠? 베데스다 못가예요. 베데스다 못가는 기적이 일어나는 장소인가요? 아닌가요? 일어나는 장소예요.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었죠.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흔들 때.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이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놀라운 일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라는 사람에 의해 평소에 일어나지 않았던, 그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자, 만약에 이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베데스다의 자리를 피고 기다리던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 예수님이 와서 이 38년 된 병자를 말씀만으로 일으켜 세워서 회복시키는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거기 모인 사람들이 만약에 다 목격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줄이 두 줄이 됐겠죠. 한 줄은 베데스다 못가, 한 줄은 예수님. 그렇게 되겠죠, 당연히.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이런 상황 묘사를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38년 된 병자가 고침받는 장면을 보고 예수님께 와서 나도 고쳐주세요라고 요청하는 사람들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시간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이 병자 한 명이에요. 아무도. 왜 이 시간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이 오직 이 병자 한 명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베데스다 못가를 가서 이 38년 된 병자를 만나 대화를 하고 그에게 기적을 베푼 날이 언제라고요? 안식일이요. 유대인의 명절 안식일이요. 기억하시나요? 2주 전이었는데요.
수요예배를 통해서 나눴던 말씀이죠. 사람을 위한 안식일. 네, 기억나시는 분들 조금 계실 것 같은데요. 배고파서 밀 이삭을 비벼 먹는 일을 했던 제자를 향하여 비난하였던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는 일을 하려는 그 예수님을 향하여 비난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강하게 비판하고 논쟁을 만들었었던 예수님의 이야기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안식일은요, 일을 하면 안 되는 날이에요. 이건 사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어떤 그런 사람들만 지키고 있는 율법이 아니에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안식일은 누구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병을 고치는 일도 당연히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베데스다 못가에서 때때로 천사에 의해 병이 고쳐지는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베데스다 못가는 명소처럼 사람들이 항상 몰려있는 곳이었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하루씩은 이 베데스다 못가에 사람이 싹 빠져나가는 날이 있어요. 언제요? 안식일이요. 왜요? 병 고침 받으면 안 되니까요. 하나님의 명절인 안식일에 누군가가 병 고침 받는다라는 이 일은 유대인들에게 일이었어요. 안식일을 범해어지는 날이죠. 그래서 만약에 안식일이 당시 주일이었다면 토요일 밤 11시 59분까지 끝까지 보고 있다가 12시 땡 하면 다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번 주도 글렀구나 하고. 안식일에 이 기적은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안식일에 이 기적이 일어날 가능성은 0%라는 거예요. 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패턴 중 하루인 안식일이었을 겁니다. 지난 6일 동안 길게 늘어선 줄을 보면서 신음하고 아파하는 병자들의 무리가 가득했던 이 베데스다 못가는 이날 안식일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는 안식일의 베데스다 못가에 오직 한 사람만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냥 누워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자포자기한 심정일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평소에는 아무도 자기를 넣어주지 않고 내 힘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가능성도 없으니 절대로 그럴 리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지만, 또 그래서도 안 되지만 혹시 안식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여 아무도 없는 안식일에 베데스다 못가 주변에 여전히 그 자리에 누워있는 겁니다.
혹 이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내가 고침받고 그래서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그 율법을 내가 범하게 되더라도 38년 동안 나를 괴롭히는 이 병에서 고쳐진다면 괜찮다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바로 그날 그에게 찾아온 사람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입니다. 성전을 가던 길을 돌려서 굳이 베데스다를 찾아오신 예수님입니다. 이 병자를 만나기 위해서 말이죠. 안식일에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서는 안 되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병자는 병고침의 가능성이 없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예수님은 병고침 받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 사람을 그날 찾아간 것입니다. 안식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 그곳에 홀로 남아있는 이 병자에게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사람은 울분을 토합니다. 그동안 아무도 나를 낫게끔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보다 앞서 기적을 체험하고 이곳을 떠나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물이 흔들릴 때에 자신보다 먼저 나를 넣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단 한 명도 나를 그 못에 넣어주지 않았습니다. 나보다 늦게 온 그 사람들이 병고침 받고 기적을 체험하고 환호하며 돌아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난 정말 낫고 싶습니다. 오죽하면 내가 이 안식일에, 가능성 없는 이 안식일에, 단 한 번도 천사가 내려온 적이 없었을 이 안식일에 내가 이렇게 죽치고 누워 있겠습니까? 오죽하면. 예수님은 이 병을 고쳐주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 어떤 이벤트도 없습니다. 물이 흔들리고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로 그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누구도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던 지난 38년의 세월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안식일에라도 이 병에서 노임받고 싶어하는 자신을 영적으로 원망하고 수십 번 자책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말로 낫고 싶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가능성 없는 그날에 예수라는 사람을 만나서 기적을 경험합니다. 이제 그는 드디어 38년 만에 지긋지긋한 병마에서 해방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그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다른 동족들처럼 안식일을 지키며 살았겠죠. 이제 이 사람에게, 이 38년 병자였었던 이 사람에게 안식일은 그저 하나님의 쉼을 따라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쉼을 지켜야 하는 날, 그 정도 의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에게 안식일은 자신이 병에서 놓임받은 날, 예수님으로 인해 자신이 깨끗함을 받은 날, 예수님의 기적을 입은 날, 이 사람에게 안식일은 이렇게 인식되었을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가 종종 말하고 묵상하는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은 채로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상식으로 볼 때에 단 1%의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사람과 환경 가운데 기적을 소망하는 일이 바로 믿음입니다. 마치 이 38년 된 병자에게처럼 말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능성이 없는 그날의 그 일들을 바라고 소망하여 받은 그것은 내가 이날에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누림을 받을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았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우리는 세상의 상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조롱받기 마련입니다. 뭔가 좀 가능성 있는 삶을 선택하는 게 상식일 텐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가능성 없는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냐? 다른 어떤 날에 그 베데스다 못가에 들어가는 것을 기대하고 계획을 짜는 게 마땅할 텐데 너는 어쩜 안식일에 그 자리에 거기서 기다리고 있냐? 네, 이게 세상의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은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고침받고 기적을 누리게 될 수 있다라는 믿음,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반으로 한 믿음은 0%의 기적의 이야기가 아니라 100%의 완전한 믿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누구보다 나를 아시고 사랑하시며 도우시고 나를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이 나의 고난을 알고 탄식을 들으시며 아픔을 도우신다라는 이 믿음은 결코 외면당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의 간구와 소망을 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큰 소리로 하셔도 좋고요. 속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